가성비 샤오미 헤어템 알리익스프레스 추천. 샤오미 미지아 고속 헤어드라이어 에이치 칠공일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드라이어는 물 이온 기능이 있어 머릿결 손상 걱정 없이 빠르게 건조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풍속이 무려 육십오 미터 퍼 세컨드로 강력해서 아침에 바쁜 시간에도 금방 머리를 말릴 수 있답니다. 삼 단계 난방 모드와 다양한 노즐 옵션 덕분에 스타일링도 손쉽게 할 수 있고요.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제품이라 가족 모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보관도 용이하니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샤오미 미지아 고속 헤어 드라이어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빠른 건조가 가능해서 바쁜 아침에 정말 유용해요. 세 가지 난방 모드와 온풍, 냉풍 기능이 있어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답니다. 특히 스마트 온도 제어 기능 덕분에 모발 손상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저소음 설계로 아침에도 소음 걱정 없고 음이온 기능까지 있어서 머릿결도 부드럽게 유지할 수 있답니다. 이백이십 볼트로 전압도 적당하고 가벼운 디자인이라 사용하기 편리해요. 살림꾼 여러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샤오미 미지아 에이치 삼백 음이온 헤어드라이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휴대하기 좋은 크기로 빠른 건조와 스마트 온도 조절 기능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특히 음이온 기능 덕분에 머리카락의 정전기가 줄어들고 부드럽게 마무리되더라고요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아이들한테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 전기만 있으면 간편하게 쓸 수 있으니 바쁜 아침에도 정말 유용하답니다. 샤오미 에이치 삼백은 디자인도 깔끔하고 실용적이라 주방이나 욕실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요즘 같은 시기에 정말 추천할 만한 헤어 드라이어입니다.